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각 지자체마다 지역화폐 충전 시 특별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. 예산이 다 소진돼 혜택을 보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많게는 20%까지 지급하는 지역화폐 인센티브, 우리 지역 상황은 어떤지 정리했습니다. 김성원 기자입니다.
새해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지자체마다 시작한 지역화폐 특별 인센티브 지급 사업. 많게는 충전금의 20%를 더 충전해주면서 수원시의 경우 개시 12시간 만에 예산이 동나는 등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설 명절을 앞두고 우리 지역 지역화폐 인센티브 사정을 알아봤습니다. 아쉽지만 용인과 광명, 군포, 평택시는 준비한 예산을 모두 소진해 이번 달 추가 인센티브는 받을 수 없습니다. 화성을 비롯해 안산과 안양, 과천 등 지자체는 지역화폐 지원 예산이 아직 남아있어 충전 시 10%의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시흥시의 경우 10만 원을 충전하면 실제로 통장에서 9만 원만 빠져나가는 10% 선할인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예산이 동났지만 추경을 편성해 이벤트를 다시 진행하는 지자체가 있어 눈여겨봐야 합니다. 수원시는 오는 24일부터 충전금의 20%를 추가로 지급하고 오산과 안양시도 20일부터 10% 인센티브 이벤트를 다시 시작합니다. 충전 한도는 지자체마다 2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상이해 자세한 사항은 경기지역 화폐 어플리케이션을 확인하면 됩니다. Btv뉴스 김성원입니다.